제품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 조작부입니다. 자외선을 차단하는 투명창입니다. 자석 패널은 마그넷 등을 부착해 꾸밀 수 있는 패널입니다. 턴테이블은 보관품을 회전할 수 있도록 하는 회전판입니다. 집중 조명은 보관품을 밝게 전시할 수 있도록 해주는 조명입니다. LG 싱큐 앱을 통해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흡입구는 제품 내부의 공기를 흡입하여 신발 주위의 습도를 측정합니다. 배출구는 제품 내부의 공기를 배출하여 적절한 습도를 유지합니다. 간접 조명은 LG 싱큐 앱을 통해 원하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 조명입니다. 손잡이 홈은 서랍을 열 수 있도록 하는 손잡이입니다. 슈케이스는 보관품을 전시 및 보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싱큐 앱을 사용하여 조명과 턴테이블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, 제품 내부의 히터와 팬을 통해 보관품을 습도 55% 이하로 유지하며 변색을 유발하는 자외선을 99.9% 차단하여 오랫동안 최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제품 양옆 하단 손잡이 홈을 누르고 앞으로 당겨 서랍을 여세요. 제품 내부에 신발을 넣으세요. 서랍을 닫고 전원 버튼을 누르세요. 제품 작동 중 전원을 끌 때는 1초 이상 누르세요. 조명과 턴테이블을 작동해 원하는 무드를 연출해보세요.